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대전엔 다시 폭우가 내리는데요. 아, 오늘 찍을 비디오는요, 어, 여러분한테 나눔을 제가 가끔 하는데 어떻게 제가 배송을 해드리는지 어, 두 분의 경우를 통해서 잠시 후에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잠시 수업 후에 봐요.
자, 어, 아침 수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여덟 시 지금 사십오 분이고요. 어, 테크노돔 여러분 아시는 <laughs> 이쪽 보이나? <laughs> 아, 뭐, 어, 의미 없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어, 우체국으로 지금 떠날 거예요. 여러분 함께 출발!
짜잔! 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어, 대전에서 제일 큰 우정국이에요.
짠! 안녕하세요. 어이구, 죄송해요. 경춘로가 빠졌어요?
네.
죄송해요. 경춘로가 빠졌답니다. 언제 들어갈까요?
내일 중으로는 보관 가능하세요.
아, 내일 중으로요? 그러면 금요일까지 들어가요. 금요일.
네네.
네. 보냈어요. <laughs> 나연님과 아름님께, 어, 금요일 내일까지 들어간다고 하네요. 자, 아주 상쾌한 마음으로 <laughs> 계속 밀려나, 밀려났어가지고 바빠가지고 못 보내서 죄송했었거든요. 이제 집으로 가볼까요? 꼬부가!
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과 나눔을 하고 있어요. 어, 예전에는 막 소포가 열 개 넘을 때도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막 한 여름에 막 트롤리 같은 데 넣어가지고 삐질삐질 막 강아지들 산책시킬 겸 해서 막 걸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운전을 다행히 할 수 있게 되어서 오늘은 꼬부기 덕분에 굉장히, 어, 편하게 보내고 가네요. 예, 여러분 앞으로, 어, 자주 못하더라도, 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나눔을 저는 가끔 하는 게, 저는 이제 바쁘지만 않으면 너무, 어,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나연님, 아름님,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여러분 그리고, 어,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비 오는 모습 얼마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기계 때문에 한번 보실까요?
음, 예쁘죠? 물방울 맺힌 거 너무 예뻐요. 어, 나연님과 아름님 금요일 내일까지 들어간다고 하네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사랑합니다.